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사도행전 1장 4절로 5절입니다. 사도와 함께 모이사 그들에게 분부하여 이르시되 예루살렘을 떠나지 말고 내게서 들은 바 아버지께서 약속하신 것을 기다리라.
요한은 물로 세례를 베풀었으나 너희는 몇 날이 못되어 성령으로 세례를 받으리라 하셨느니라. 아멘.
아멘. 네, 오늘은 이 사도행전 1장 4절로 5절의 말씀으로 성령을 사모하라. 성령을 사모하라. 오늘 본문은 예수님께서 이제 부활하시고 40일간 이 땅에 육체로 계시다가 이제 하늘로 승천하시면서 마지막으로 제자들에게 당부하는 말입니다. 너희들은 이 예루살렘을 떠나지 말아라. 흩어지지 말고 이곳에 머물고 있으라. 성령이 너에게 임할 것이고 너희들은 반드시 성령을 받아야 한다. 주님이 이렇게 약속하셨습니다. 그리고 정말 주님이 약속하신 대로 오순절날 마가의 다락방에 모여있는 그들에게 성령이 임함으로 이 땅의 교회 역사 가운데 놀라운 일들이 시작되었습니다. 연약하던 제자들이 권능과 능력을 얻고 정말 죽기까지 복음을 증거하면서 세상을 구원하고 세상을 변화시키고 하나님의 나라가 확장되어지는 놀라운 역사가 일어나고 오늘날까지 주님의 교회는 성령의 역사 없이는 아무것도 이룰 수가 없습니다. 저는 오늘 이 힘들고 어려울 때 우리가 정말 깨달았고 알게 되는 것은 모든 것은 처음부터 시작해야 되는구나. 모든 것은 본질로 돌아가야 되는구나 라고 하는 것입니다. 교회와 성도들의 처음은 뭐냐? 교회와 성도들의 시작은 뭐냐? 곧 성령의 임재하심입니다. 오늘 이 시대에 우리가 이 시대를 싸워 이길 수 있는 게 아니고 우리는 더욱더 성령을 사모해야 한다. 성령이 이 시대를 이기게 해야 한다.
오늘 하루하루 우리는 더욱더 성령을 사모하시기를 원합니다. 성령으로 우리를 충만케 해달라고 더 기도하고, 오늘도 저는 우리 한빛교회 모든 권속들 위해 어떤 은혜보다도 성령으로 더욱 충만한 복된 한 날이 되기를 축원합니다. 우리 더욱더 힘써 성령을 사모하고 성령의 충만함을 입을 수 있기를 그리스도 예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러면 예수님께서는 왜 그들에게 성령 충만하라, 성령 충만하라 그러셨을까? 그리고 사도들도 사도행전에 보면 늘 그들은 성령의 인도받기를 사모하고 교회들마다 성령을 날마다 구하였습니다. 예를 들면 바울 같은 경우에도 에베소 교회 갔을 때에 가장 먼저 그들에게 물었던 게 너에게 성령이 임하였느냐, 너희가 성령을 받았느냐, 그걸 묻습니다. 오늘 하루 우리 각자의 믿음이 성령으로 점검되기를 원합니다. 내 안에 성령의 충만함이 있는가? 왜냐하면 성령이 없이는 우리가 결코 주의 뜻을 이룰 수도 따를 수도 없기 때문이에요. 오늘 아침에는 짧은 시간입니다만은 우리 성경에 나타나 있는 성령이 우리에게 왜 중요한지, 정말 우리에게 성경이 말하는 성령의 중요함들에 대하여 몇 가지 말씀을 보려고 합니다. 첫 번째 말씀은 성령이 임하여야 우리는 진실로 권능을 받게 됩니다. 권능을 받습니다. 우리 말씀 그대로죠. 우리 사도행전 1장 8절 말씀, 우리 오늘 본문에 이어서 우리 주님께서 너희들이 꼭 성령 받아야 된다 그랬습니다. 왜냐하면 사도행전 1장 8절입니다. 다 같이 시작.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하시니라. 아멘.
아멘. 오늘 본문은 예수님께서 이어서 제자들에게 너희는 예루살렘을 떠나지 말고 성령을 기다리라 라고 말씀하시면서 이어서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그랬습니다. 성령이 아니고는 우리가 주님의 사명을 감당할 수 있는 진정한 능력을 얻을 수가 없습니다.
여기서 너희가 권능을 받는다. 디나미스라. 이 디나미스에서 다이나마이트라는 단어가 나옵니다. 모든 것을 깨뜨리고 모든 것을 이기게 되는 힘이 나오는 거죠. 우리의 애씀과 우리의 수고와 우리의 충성됨이 꼭 필요하지만 주님의 일은 결코 인간의 수고와 애씀과 노력으로만 우리가 이룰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 성경에 보면 하나님 일에 쓰임받았던 모든 사람들은 성령의 체험을 하게 됩니다. 성령을 만나고 성령의 충만함을 얻게 될 때 우리는 진실로 주의 일을 이루어갈 수 있습니다. 사도행전의 제자들은 다 성령으로 충만하고 그 성령으로 하나님의 사명을 감당하였습니다. 저는 축복합니다. 오늘도 성령을 사모하고 성령의 충만함으로 권능을 얻어서 이 마지막 환난의 때를 잘 이겨가는 우리 믿음의 근속들이 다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두 번째, 성령으로 말미암아 우리는 진리 가운데로 인도받게 됩니다. 요한복음 16장 13절 말씀 다 같이 합독합니다. 시작.
그러나 진리의 성령이 오시면 그가 너희를 모든 진리 가운데로 인도하시리니 그가 스스로 말하지 않고 오직 들은 것을 말하며 장래일을 너희에게 알리시리라.
아멘.
아멘.
오직 성령만이 우리를 진리 가운데로 인도하십니다. 사람은 결코 우리가 육체적인 만족으로 살지 않습니다. 사람들은 늘 영원한 진리를 구하고 그걸 사모합니다. 물론 그 진리가 무엇인지를 알고 사모하는 사람은 많지가 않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누구나 결단코 우리가 그저 늘 먹고 자고 그런 것으로 만족하지 않잖아요. 늘 우리가 영적인 갈급함과 영원한 것에 사모함을 갖습니다. 그런데 우리는 많은 이방 종교를 보면 허망하게 그런 갈구함들을 구하다가 끝나는 인생들이 참 많습니다. 나름대로 우리가 그런 걸 통해서 알게 되는 것은 사람은 결코 육체적인 만족과 소욕이 채워진다고 사는 건 아니거든요. 언제나 이 육체적인 눈에 보이고 아는 것을 뛰어넘는 영원한 것들을 구하면서 살아갑니다. 그런데 그 영원한 진리의 실체를 가장 바르게 인도하시는 분이 성령님이시다.
그래서 대부분의 사람들이 인생을 살고 한 인생을 산다는 게 얼마나 힘든 일입니까, 여러분? 모든 사람이 그렇습니다. 어느 훌륭한 분이 계시는데 그분은 뭐 우리가 이름만 대면 다 아는 글을 쓰시는 분인데 이제는 나이가 아주 많이 들었죠. 이제 70이 훨씬 넘으셔서 그렇게 물었어요. 선생님 혹시 다시 젊은이가 된다면 어떻게 사시겠습니까? 그분이 정색을 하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다시 젊은이로 돌아가다니요. 큰일 날 소리 하지 말라고. 나는 그런 기회가 주어진다 해도 결코 내가 젊은이로 돌아가지 않겠습니다. 왜? 그 젊은이의 시절이 자기에게는 너무 힘들었다는 거죠. 자기는 다시는 그런 시절로 돌아가지 않고, 그분은 그렇게 비유해요. 아니, 군인에게 이제 제대할 말년인 군인에게 당신이 다시 이등병으로 돌아가면 어떡하겠냐고 할 때 그 사람이 그걸 받아들이겠냐고. 빨리 제대하고 싶지. 자기도 인생을 빨리 제대하고 싶다는 거죠. 빨리 끝내고 싶은데 아니 다시 나에게 청춘으로 돌아가라니요. 그렇게 깜짝 놀라더라고요. 제가 그분도 삶의 무게가 참 무거웠구나. 지금은 뭐 그렇게 사람들로부터 다 존경받고 인정받는 분인데 정말 화려한 인생이죠 지금. 그런데 그런 분도 인생을 빨리 마치고 싶어 하는구나. 누구나 마찬가지일 겁니다. 성령은 우리 인생을 가장 가치 있게 살게 할 것입니다, 여러분. 살고도 더 안타까운 것은 그 인생이 후회스럽고 부끄럽다면 얼마나 우리가 힘들겠습니까? 성령만이 늘 우리를 가장 선하고 바른 길로 인도하신다. 할렐루야. 우리가 성령의 인도를 받는 길만이 우리가 뭐 세상에서 이름을 내고 높아지지는 않더라도 그 자신의 인생 가운데 가장 진리 가운데로 인도하실 것이다.
오늘도 성령으로 말미암아 그 삶을 진리 가운데로 인도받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축원합니다. 세 번째 말씀입니다. 성령만이 육체의 욕심을 이기게 합니다. 갈라디아서 5장 16절로 17절을 교독합니다. 16절, 내가 이르노니 너희는 성령을 따라 행하라. 그리하면 육체의 욕심을 이루지 아니하리라.
육체의 소욕은 성령을 거스르고 성령은 육체를 거스르나니 이 둘이 서로 대적함으로 너희가 원하는 것을 하지 못하게 하려 함이니라.
아멘.
아멘.
누구나 이 육체의 욕심이 늘 괴롭고 고통스럽죠. 우리가 몸을 입고 있는 한 이 육체의 소욕을 아무도 이길 수 없습니다. 그런데 오늘 성경은 말합니다. 이 육체의 욕심을 성령이 이기게 합니다. 우리 육체의 소욕은 성령을 거스러요. 성령과 대적하고 성령은 육체의 소욕을 대적하나니 오직 성령만이 우리 육체의 욕망과 욕심을 이기게 합니다. 세상의 수많은 이방 종교가 이 문제를 가지고 얼마나 수련하고 도를 닦고 공부를 하고 이 육체를 이기기 위하여서. 그런데 성경은 말합니다. 육체가 육체를 이길 수 없습니다. 그런데 세상의 많은 이방 종교들은 얼마나 육체를 단련합니까? 육체가 육체를 마치 이길 것처럼 그들이 하는 수련이라는 게 다 육체를 단련한 거거든요. 좀 더 나가면 혼을 단련하는 거거든요. 그러나 육체와 혼은 결코 육체와 혼을 이길 수가 없어요. 오직 성령만이 이 육체와 혼을 이길 줄 믿습니다.
기억하십시오. 육이 육을 이길 수 없어요. 혼이 혼을 이길 수가 없어요. 오직 영이 육과 혼을 이기게 할 줄로 믿습니다. 오늘도 성령의 충만함을 사모합시다. 그러면 성령이 우리 육체의 모든 소욕을 능히 이기게 할 줄로 믿습니다. 환난과 고난의 때, 마지막 때 성령 충만함을 사모합시다. 더 성령 충만함으로 이 환난의 때를 능히 잘 견디고 이겨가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축원합니다. 네 번째, 성령이 모든 믿음의 핍박들을 이기게 합니다. 사도행전 7장 55절로 56절입니다. 55절, 스데반이 성령 충만하여 하늘을 우러러 주목하여 하나님의 영광과 및 예수께서 하나님 우편에 서신 것을 보고
말하되 보라, 하늘이 열리고 인자가 하나님 우편에 서신 것을 보노라 한데. 아멘.
아멘. 스데반이 유대인들로부터 핍박을 받습니다. 마침내 그는 돌에 맞아 죽게 되지요. 그러나 그는 죽음 직전에서도 이렇게 말합니다. 스데반이 성령이 충만하여 하늘을 우러러 주목하여 하나님의 영광과 및 예수께서 하나님 우편에 서신 것을 보고 말하여 하늘이 열리고 인자가 하나님 우편에 서신 것을 보노라 한다. 그렇습니다. 우리는 우리가 끝까지 이 세상의 것만 본다면 이 세상을 초월할 수 없습니다. 그러나 하늘의 거룩한 영광을 바라보는 자만이 세상을 이기고 갈 수 있고 세상을 넘어갈 수 있고, 그 세상이 우리를 죽인다 할지라도 우리는 이 세상을 끝낼 수 있는 것은 하늘의 영원한 소망을 보기 때문에. 세상에서 인간을 가장 두렵게 하는 게 죽음입니다. 그래서 인간을 협박하고 인간을 회유하고 인간을 무릎 꿇을 때 여러 가지로 고통스럽게 하지요. 육체를 고통스럽게 하고 아프게 하고 끝내는 죽음의 공포입니다. 이 세상을 끝내는 거거든요. 대부분의 사람들은 그 죽음의 공포 앞에 다 무릎을 꿇지요. 목숨만 살려달라고. 그런데 오직 복음만이 죽음을 이기는 거예요.
초대교회가 로마의 그 무서운 환난과 고난을 어떻게 이겼습니까? 너희들을 죽인다. 그리고 수많은 사도들이 죽음이 되었습니다. 그런데 그들은 아무도 애통하면서 죽음을 맞지 않고 오늘 스데반처럼 하늘이 열리고 하나님의 거룩한 영광을 바라보면서 다 그 길을 갈 수 있었던 것은 뭐냐? 성령이 충만하였어요. 오늘 성경 그대로예요. 스데반은 성령이 충만하여 하늘을 우러러 주목하고 하나님의 영광과 예수께서 하나님 우편에 서신 것을 보았다 그러잖아요. 하늘의 영광을 본 자를 누가 이길 수 있습니까? 오늘 우리가 이 땅을 이기는 것은 이 땅의 만족함을 더 구하여 이길 수 없습니다. 이 땅의 만족함은 끝이 없습니다. 우리가 이 땅을 이기는 길은 하늘 문이 열리는 길입니다. 하나님의 거룩한 영광을 보게 될 때 우리는 이 땅을 건너갈 수 있어요. 지나갈 수 있습니다. 본 사람은 아무도 이길 수가 없어요. 진리를 본 사람은 아무도 이길 수가 없어요. 하늘의 영광을 본 자는 아무도 이길 수가 없어요. 하나님의 영광을 본 자는 아무도 이길 수가 없습니다. 마지막 때는 우리가 믿음을 지키고 영혼을 지켜야 됩니다. 많은 핍박이 올 것입니다. 아무도 육체의 힘으로는 이 핍박과 환난을 이길 수가 없습니다. 하늘의 영광을 본 자만이 이 땅을 건너가게 될 줄로 믿습니다. 축복합니다. 힘들고 어려울 때 우리 더 성령을 사모하고 성령의 충만함으로 이 힘들고 어려운 환난의 때를 영광스럽게 건너가고 지나가고 견디고 승리하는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들이 되시기를 그리스도 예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